입니다. 제가 토핑을 생산을 했는데요. 라임 토핑? 그래서 스틱으로 이만큼 정도 생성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토핑 생각했다 말했더니 저 카스 같이 하는 미미, 모니, 미니가 달라 해가지고 스틱 요만큼씩 주기로 했어요. 그리고 단면은 이렇게 잘 보시면 초록색 테두리 안에 이렇게 흰 선으로 이렇게 했고 과육도 여기 연두색으로 잘 돼 있어요. 완성됐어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오렌지 토핑 강신 들어와서 해드렸는데 제가 그걸 잘못 올렸어요. 뭐냐면 이렇게 여기 짙은 노란색 맞거든요? 주황색 맞거든요? 근데 안에 이 과육이 하얀색으로 됐어요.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게 과육이 됐었는데 반대로 됐어요. 그래서 되게 특이한 오렌지 토핑이 됐어요. 여기 보시면 되게 특별한 초점이 안 문제지? 네, 이런 오렌지 토핑 됐고요. 지금은 토핑 소개였고요. 저는 후르츠 칵테일 만들기를 올리겠습니다.